네, 오늘 맛있는 경제 시간에는 앞서서 전해드린 내용 조금 더 짚어볼 텐데요. 이용순 KBS 대전 보도국 경제팀장 나와 있습니다. 추석이 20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. 물가 걱정 많이들 하시거든요. 안 그래도 고공행진 중인 물가, 추석에는 더 오를까요?
네, 채소 과일 할 것 없이 올라버린 가격에 선뜻 물건 사기 겁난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 많습니다. 향후 가격 전망도 썩 밝지가 않습니다. 최근 기록적인 폭우에 수급 균형이 깨지면서 농산물 가격이 더 껑충 뛰었죠. 게다가 올해 추석이 9월 10일로 예년보다 빨리 찾아오면서 이 들썩이는 장바구니 물가에 서민들의 부담이 더 깊어질 거로 보입니다. 공급적인 측면을 보자면요. 이 채소류 과일은 공산품이 아니라서 기상 상황에 굉장히 민감한데요.
네.
이미 크게 올랐던 채소값이 집중호우 여파 등으로 또다시 오르면서 올 이 차례상 비용 30만 원을 확실히 넘어설 것으로 예측되는 상황입니다. 지난해 4인 가족 기준 차례상 비용을 보면 평균 29만 4천 원가량이었습니다. 올해는 이 농산물 값이 가파르게 올라 차례상 차림 비용 역시 지난해 대비해서 상당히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.
앞서서 정부가 장바구니 물가만큼은 확실하게 잡겠다라고 했었는데 지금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.
네, 그렇지 않아도 윤석열 대통령 지난 11일에 제5차 비상경제 민생회의를 열었죠. 올해는 평소보다 추석이 이르고 이 고물가 집중호우 이 피해로 민생이 어느 때보다 힘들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추석 성수품 공급, 할인 쿠폰 지원, 마트 자체 할인 유도 등을 주요 내용을 하는 이 추석 민생 안정 대책을 내놨는데요.
네.
이 성수품 공급은 23만 톤으로 현재 대비해서 1.4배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또 할인 쿠폰 650억 원어치를 투입해서 작년 대비해서 1.8배가량 늘리겠다 이렇게 말했지만 이 공급 자체가 줄어든 상황이기 때문에 이 명절 수요가 늘면 가격은 더 오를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
예. 전문가들은 고물가의 정점을 9월에서 10월로 예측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번 추석이 또 고비가 될 거라는 분석도 나온다고요.
네, 그렇지 이제 추석에는 이제 성수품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고요. 이 때문에 가격이 일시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현상이 매년 되풀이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정부가 앞선 대책에 더해서 지난주 금요일부터 추석 연휴 전날인 다음 달 8일까지 추석 명절 특별 대책 기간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. 이 기간에 행안부가 물가대책 종합상황실을 운영하고 지자체별로 합동점검반을 구성해서 추석 20대 성수품 위주로 해서 가격 동향을 실시간 파악합니다. 가격이나 원산지 표시 이행 여부도 집중 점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정부가 이 날마다 이 성수품 물가 조사를 하고 또 현장 점검에 나서는 것은 이례적인 일인데요. 지난 추석 대비 7% 넘게 이 성수품 가격이 뛰었기 때문에 이를 다시 거의 원상 수준으로 되돌려 놓으려는 조치로 읽힙니다.
예.
하지만 이런 정부의 조치가 치솟는 이 장바구니 물가 부담을 얼마나 줄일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. 이 공급적인 면에서 상당히 좀 부족한 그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추석 앞두고 서민들의 지갑은 얇아지고 장바구니는 가벼워지는 건 아닌지 좀 걱정이 되네요. 이용순 팀장 잘 들었습니다.